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Good morning my friend, good morning my friend 살람 알레이쿰. Nice to meet you. Happy day today. Uh, Thank you for visiting my friend channel. Uh, This is I am Seoul Orchid Love. 자, 오늘은 제가 지금 사월달 중순이 이제 십일이 넘어져 가지고 이제 중순이 되어 가는데, 지금 오늘 일요일인데요. 이제 며칠 있으면. 그런데 이제 지금 신화가 지금 안 올라와요. 안 올라온다고 막 카톡이 와요. 난초사랑님 지금 사월달인데 저희 난, 난실에서도 지금 안 올라온다니까요. <laughs> 그래가지고 사월달에 막 이렇게 올라온 사람도 있고 하니까 자기는 안 올라오고 막 불안하죠. 저도, 저도 그래요. 그래 온풍기 돌린 사람들은 좀 올라왔고 그런데 그게 이제 빨리 가온을, 아니죠. 가온이라네. 휴면을 잘 시켰으면은 이제 그, 어, 빨리 이렇게 키우는 거 괜찮아요. 그런데 그게 만약에 속성 재배로 가온이 됐을 경우는 여름철에 무너진다. 제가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월 달에도 올라오니까 너무 초조하지 마시라. 아직은 사월 중순 안 됐지 않습니까? 사월 한 십오일 안 됐으니까. 그래가지고 사월 중순 넘어지면 포토를 살살 뚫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다른 난실 가면 막 이렇게 올라온 난초 있어요. 그런데 자기 환경이 다 다르다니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파트 베란다 이제 다 아시죠? 예, 그래서 너무 초조하지 마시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자꾸 이렇게 쏟아봅니다. <laughs> 예, 안 올라오니까. 저부터도 그래요. 막 쏟아봐요. 아, 왜 안 올라오지? 그래가지고 금년에 한쪽도 안 올-, 안 올라온 난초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내년에는 이제 느닷없이 막 두 촉, 세 촉씩 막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옆에서. 이게, 예, 밸브 하나에서 막 두 촉 올라오는 수도 있고, 그 옆에 치도 올라오는 수도, 수도 있어요. 예, 그러는 이제 특이한 경우고, 예, 사월 한 중순 넘어서 사월 말, 늦으면 오월 달에도 올라오니까 너무 막 가온, 지금 가온 시킬 필요 없습니다. 어제, 예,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외출했다 들어와 보니까 이십칠 도까지, 이십칠 도 한 삼 분까지 올라갔더라고요. 난실. 저는 환, 환기만 조금만 해놓고, 조, 조금만 환기시켜 놓고, 낮에는 훈훈하게 합니다. 그, 그걸 제가 동영상 올린 바 있죠. 이산화탄소를 난실에 가둬야 한다. 그래야 난초가 엽력이 두꺼워지면서 잘 자란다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 시나 네 시 됐을 때 해 떨어질 무렵에 창문을 확 열어가지고 완전히 공기 순환을 한 시간 정도 시키면은 바로 공중에 떠다니는, 떠다니는 포자, 그, 곰팡이, 포자 이런 게 다 빠져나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예, 신화가 지금 올라오다 말, 아, 올라오는 놈이 있고 지금 생기는 놈이 있고 이렇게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꾸 쏟아본다 했어요. 쏟아보다 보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 바로 그 밑구리, 밑, 밑둥 달리 나오죠. 동물이나 식물이나 밑둥 달리가 아주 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앞에 있는데 이거를 분명히 따야 합니다. 언젠가 제가 밑구리 이거는 따서 안 된다 했죠. 왜 그거는 따, 따, 따도 안 된다 했고 이거는 따야 되는가. 오늘 공부가 그겁니다. 이건 분명히 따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제거를 해야 한다 그 얘기입니다. 어, 난초사랑이 전번에는 제거 안 해도 된다. 그거는 제가 이 얘기를 했죠. 그러면 오늘 공부를 하면서 그거는 제거를 왜 안 했으면 이거는 분명히 제거를 해야 하는가, 왜 해야 하는가. 오늘 공부가 이거 되겠습니다. 자, 앞에 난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난초가 저 꽃 두 개 있죠. 지금 늦게 피어가지고 제가 보고 있습니다. 하나는 대북이고, 오른쪽, 화면에서 보는 쪽 오른쪽에 저는 예, 예, 호화 소심입니다. 근데 다 향이 좋아요, 저게. 대북이 향 쫙 잘 들어옵니다. 그래가지고 핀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꽃대를 안 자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보고는 꽃대를 제가 자른다고 다 동영상 올린 바 있죠. 한 일 센티미터 잘라가지고. 자, 그러면 오늘은, 자, 오늘은 지금 이 앞에 이 화분 하나 보이는 거, 이게 지금 밑둥이 제대로 달렸어요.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쏟았죠. 이거 산채예요. 산채인데도 밑둥이 달렸어요. 자, 보세요. 자, 여기 제대로 밑둥이 달렸죠. 밑구리. 이거 밑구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건 제거를 해야 한다 이거예요. 던초사랑이 언제 동영상 할 때는 이만한 거 아까워서 안 한다 했죠. 그때는 왜 안 했냐면은, 자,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자마가 형성됐죠. 여기. 삼각형으로. 여기도, 여기도 자마가 형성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거를 해야 한다. 그때는 이렇게 컸는데도 여기 자마가 형성이 안 됐으니까 가을, 가을에 분갈이 할 때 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자마가 여기 형성됐습니다. 삼각형 보이시죠? 이게 정상으로 지금 나오는 게, 그러면 이걸 제거를 하면 이게 커집니다. 그래서 이걸 제거를 해야 한다. 자, 제, 제거하는 방법부터 <laughs> 제가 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거하는 방법은 자, 자, 여기 그냥 이렇게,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제껴버리면 돼요. 이렇게. 자, 하나, 둘. 자, 똑, 똑 소리 났죠. 이게, 이렇게 아까워도 할 수 없어요. 제거했습니다. 이게. 이게 저, 제가 <laughs> 소위 말하는 왕눈깔입니다. 엄청 큰 거죠. 아까워도 할 수 없어요. 자, 여기를 제거를 했어요. 이렇게 뚝 하고 소리 났죠. 제거를 했으면 어떻게 하냐면은, 자, 이거 코리스입니다. 농약 살균제. 이거 살균제예요. 살균제 보이시죠? 자, 이게 살균제, 살균제 원액입니다. 이게 뚜껑. 이거 뚜껑 원액이에요. 자, 이거 한번 보시죠. 자, 이게 뚜껑 원액이에요. 그래가지고 귀, 귀, 귀 희비개 있죠? 이래 해요. 이렇게. 저 붓이 있어도 사용 안 합니다. 붓. 붓에다 많이 묻힐 필요 없어요. 이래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원액을 갖다 이렇게 묻힙니다. 원액입니다. 동영상 안 보시고 뭐 몇 대일 몇 대 희석이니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동영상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한 다음에 조금 지나면은 조금 비득비득 말리죠. 예, 말르면은, 예, 말르면은 이제, 그래서 이거 닦고 봅시다. 예, 말르면은 이제 그 톱신 베스트. 자, 이게 톱신 베스트입니다. 이게 톱신 베스트. 미용실에 가면 이거 얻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어, 막 쏟아지네. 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아까 한 데다 이렇게 발라, 어, 바르면 됩니다. 제가 안 나올 줄 알고 툭툭 쳐놨더니 막 줄줄 쏟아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예, 코리스 원액 아니면은 오티바라든가 또 이런, 이런, 이런 원액을 갖다, 에, 거기다 아까 갯봉 있죠. 그, 거기다 바르고 톱신 베스트로 이렇게 도포를 한다 그 얘기입니다. 왜 하는지 다 아시죠? 예, 곰팡이 침투니까. 자, 이래 해가지고, 자, 이래 해가지고 우리 난, 에, 난초, 예, 뭐야, 에, 아까 그 밑둥 달린 거, 그거는 제거를 해가지고, 예, 원액을 사용했다 그 얘기입니다. 저, 저는 코리스를 사용했어요. 이렇게 보니까 <laughs> 농약 저거 하나 남았네요. 디코니 레이스 그거 있는데 그냥 코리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품 같은 거, 아, 일품이라는 거, <laughs> 오티바 이런 거 해도 됩니다. 원, 원액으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는 아까 보셨죠? 노란 거 이렇게 그 톱신 베스트로 이렇게 해가지고, 예, 삐득삐득 말립니다. 한 두 시간이나 세 시간 정도 어, 두면은 말라가지고 사, 이렇게 화분에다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왜 제거하는 거 아까 말씀을 드렸죠. 옆에 신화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리고, 예, 지금 난초 그 뭐야, 화분에서, 예, 포토를 안 뚫고 지금 신화가 포토를 안, 뚫, 안 뚫고 올라오, 안 올라온다 해가지고 저같이 지금 쏟아봤잖아요. 이렇게 자꾸 쏟아보게 돼요. 예, 그런데 너무, 너무, 너무 막 그 조, 조바심 하지 마시고, 예, 사월 중순이나 사월 말쯤, 또 심지어는 오월 달에도 올라옵니다.
그래가지고 오월 달에 올라온, 올라와도 오월, 유월, 이제 유월 이제 유월 말쯤이면 장마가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때 많이 큽니다. 칠월 달까지도 커요, 신화가. 그래가지고 삼십, 한 삼십 도, 삼십삼 도 선이 올라가면은 딱 정지가 돼버려요. 그게 신화가 이제 신화고 나무고 크질 않아요, 잘. 다른 식물은 잘 커도 이제 난초는. 그 다음에 이제 가을, 가을철 이제 구월 달 그때가 이제 온도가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차 성장을 하니까 또 못 오더라도 그냥 막 가온시키지 마세요. 가온시켜 가지고 신화 올라온 거 그냥 또 가온 속성 가온 돼, 돼버리면은 바로 그냥 무너짐, 무너지면 얼마나 속상합니까? 일 년에 한, 한쪽 보는 신화. 그래서 너무 초조하지 마시라. 자, 오늘 제가, 에, 난초, 밑둥 달린 난초 제가 하면서 너무 신화 아직 이렇게 포도 안 뜬다, 에, 안 뚫고 올라온다 해가지고 초조하지 마시라. 좀 기다리면 올라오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난초 사랑했습니다.